안녕하세요. 지안 예쁜옷장입니다. 이번 주에도 저희 옷을 주문하시고 많은 분들이 만족하신다는 리뷰를 남겨주셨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좋은 제품들 보여드리기 위해 더 분주하게 움직이겠습니다. 자, 그럼 지안 예쁜 옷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요번 코디는요, 프라다 조끼에 그리고 이 기본 체크 남방 버버리 남방에 그리고 이너 티는 실케 티를 입혔고요. 그리고 이제 면 워싱, 바이오 워싱 돌린 그런 면 소재의 배기핏 바지를 코디해 보았습니다. 요 베스트는요, 포켓이 이렇게 아웃 포켓이 양쪽으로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밑단 전체가 이렇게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박시하게 이렇게 떨어뜨려도 좋지만 이렇게 스트링으로 허리 라인을 더 잡아주면서 그렇게 활용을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카라 부분은 또 니트로 활용을 해주어서 더 캐주얼한 느낌이 나면서 한층 더 고급스럽고, 네, 밑단도 이렇게 시보리 넓게 뽑아줘서 더 세련된 느낌이 들고요. 자크도 바느질이라던가 워낙 깔끔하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 뒷모습에는 스트링도 이렇게 양쪽으로 넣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양쪽에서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내가 내 스타일에 맞춰서 샤링 조절해서 입으셔도 되고요. 여기 주름 가는 게 싫으시면 이렇게 넓게 그대로 입으셔도 괜찮고요. 이거는 활용하기 나름이니까 이대로 떨어뜨려 이렇게 조끼 하나를 더 입은 그런 느낌이 나게 또 활용하셔도 되고요. 예, 스타일이 아주 세련되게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기본 버버리 체크 남방입니다. 단추 부분은 이렇게 빨갛게 또 스티치를 넣어 주어서 흰 실보다는 이렇게 또 빨강으로 이렇게 실 색깔을 맞추니까 더 또 캐주얼한 느낌이 나고요. 목선에 이렇게 해지청으로 한 바퀴 이렇게 또 이렇게 살려 주었고요. 포켓처럼 이렇게 주머니 만들지 않고 민자 직사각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니까 오히려 또 요게 또 세련된 느낌이 더 나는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도 99까지 활용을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이렇게 핏이 워낙 넓게 나왔기 때문에 키가 크신 분들은 튀기장을 조금 더 내려서 입으시면 활용하기 좋습니다. 뒷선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선에는 앞선하고 틀리게 뒤에서 여기 밑단에서 절개를 더 넣어 주어서 이렇게 절개를 한번 넣어 줌으로 해서 하체를 길어 보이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저희 요 이너티는 정말 많이 반응이 좋은 실캠 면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거의 10년을 입어도 항상 빨아도 이 상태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원래 프리 사이즈로 한 5, 6, 6, 그러니까 프리 사이즈로 나와서 작은 분이 입으셔도 텐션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게 스판기가 들어가 있어서 88까지 입으셔도 실은 가능했던 옷인데, 이제 사장님께서 요거 사이즈 한 치수 더 크게 두 사이즈로 만들어 주셔서 사이즈 77까지 입으셔도 되고요. 또 77부터 88까지 입으셔도 되는 사이즈 그렇게 두 개로 나와 있으니 자기 체형에 맞춰서 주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배기통의 면 바지이면서 안에 이제 솜을 빼고 요렇게 본딩으로 나온 요렇게 바지입니다. 요게 요즘 간절기에 입기 딱 좋은 바지이고 핏도 굉장히 예쁘면서 바지 기장이 그렇게 길게 나오지 않았음에도 모든 사람이 입을 수 있는 게 바지 통이 좀 살짝 넓게 나와서 발목 보이게 입으셔도 아주 활용하기 좋은 바지이니 요런 거 간절기에 구입하셔서 입으시면 아주 좋습니다. 요번 코디는 봄봄봄 하는 코디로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잔꽃 남방과 안에 이너와 보라색 컬러로 코디를 해 보았습니다. 네, 면 남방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렇게 배색을 넣어주고 이렇게 끝선에 레이스를 달아주어서 여성스러우면서 봄 분위기 나는 그런 밝은 잠바입니다. 프린트가 워낙 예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이런 거 봄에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팔은 롤업 이렇게 접어서 롤업 할 수 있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후드가 달려있고 후드 배색으로 그린색을 넣어 주었고, 단추와 주머니 포켓 배색으로 또 그린색을 넣어 주었고, 스트링으로 이렇게 사이즈 조절해서 내가 스트링 잡아서 이렇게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뒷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모습은 잠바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이너 블라우스 겸 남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선은 레이스 이렇게 배색을 넣어 주었고요. 밑단과 목선은 레이스로 배색을 넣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앞에 절개 두 번을 넣어 주었고 그 사이에 이렇게 자수를 넣어 주어서 잔꽃으로 넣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뒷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추로 처리해서 옷 입고 벗기에 편하게 만들어 주었고 뒤에는 또 레이스를 또 같은 컬러로 배색을 넣어 주었습니다. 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옆선으로 포켓이 들어가 있고 밑단에 이렇게 또 하나 깊게 포켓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중 포켓으로 넣어 주어서 또 캐주얼한 느낌도 나면서 이거 같은 경우는 컬러감이 아주 좋게 나왔습니다. 컬러가 너무 예쁜 배기핏 바지입니다. 뒷선은 또 이렇게 포켓도 깊게 넣어 주었고 여기에 이렇게 또 라벨 하나 달아 주었습니다. 요번에 준비한 옷은 남방에 스카프를 올리고 그리고 요즘 딱 좋은 그 베이지 계열의 바지를 올려 보았습니다. 네, 남방을 보여드리면 남방 같은 경우는 면 소재에 이렇게 나염을 찍어서 이렇게 이게 면 톡톡한 면이기 때문에 요즘 자켓으로 활용하기 아주 좋은 박시한 남방입니다. 네, 스카프 하나 요즘 이렇게 봄 스카프로 살짝 이런 거 하나 떨어뜨리면 아주 좋고요. 네, 요즘 가장 많이 나가는 사이즈 넉넉하게 나온 남방입니다. 뒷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뒷모습 절개 한번 넣어서 이렇게 또 다트 한번 잡아서 활동에 불편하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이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면 소재의 니트입니다. 요거는 늘어짐이 없고 이렇게 직접 짜은 것 같은 그런 니트이기 때문에 고급스럽고, 그리고 칼라가 아주 또 예쁘게 나와서 요즘 봄에 이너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은 그런 컬러감이어서 제가 올려보았습니다. 그리고 레이스 모티브 자체가 딱 봄스럽게 나와서 봄 코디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요 바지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사랑받았던 그런 핏인데, 요게 컬러감이라던가 바지 핏 자체가 정장으로 오피스 룩으로 입기에 아주 좋은 그런 정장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면서 약간 세미 캐주얼로도 활용하기 좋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앉았다 일어나거나 또 세탁이 가능하면서 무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게 정장으로도 활용하기 좋은 바지이면서 전체 밴딩으로 나와 있지만 또 사이즈별로 나오는 그런 바지이기 때문에 55부터 88까지 나오니까 각 사이즈에 맞춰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요번 코디는 면 100%의 스트라이프 남방에 청바지를 코디해 보았습니다. 요 남방 같은 경우는 면 100%의 정장 느낌 나게 활용하시면 좋고요. 봄 남방으로 정장 안에 컬러가 이렇게 화이트, 이렇게 밝은 톤으로 흰 단색보다는 이렇게 컬러감 있게 들어간 요런 남방이 들어가 주시면 정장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허리선에 이렇게 단추로 들어가 있는데 이대로 떨어뜨려서 박스로 입으셔도 되고요. 단추를 채워서 허리 라인 잡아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남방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캐주얼보다는 정장으로 활용하셔도 좋은 아주 고급진 그 면백의 남방입니다. 그리고 보통 남방들은 요즘 길이감이 굉장히 짧게 나와서 또 이렇게 옷 구입하시는데 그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거 같은 경우는 보통 남방보다 거의 20cm는 길게 나온 그런 남방이기 때문에 내가 힙선이라던가 이렇게 기장을 긴 거를 원하시면 이 남방을 구입해서 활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뒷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활동하기 편하게 다아트를 한번 잡아 주었습니다. 길이감이 길게 나와서 네, 긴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이너티는 이너로 활용하셔도 좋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겉에 하나만 입으셔도 좋은 깔끔하게 나온 그런 속의 이너티입니다. 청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청통바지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겨울에도 저희가 가장 많이 팔았고, 그리고 겨울에 기모를 넣었던 것을 이제 기모를 빼고 봄 상품으로 나온 면 기모로 나온 청바지이며, 또 핏은 통바지입니다. 통바지 핏으로 나와서 통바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입으시고, 또 스판이 있기 때문에 스판기가 있어서 입었을 때 그 핏이 아주 날씬해 보이는 핏이면서 사이즈별로 55부터 99까지 나오니 자기 사이즈에 맞춰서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사이즈 크게 주문하시면 더 좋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나요? 요즘은 옷들이 여름옷처럼 얇게 나와서 선택하기 곤란한 계절입니다. 지금 가지고 계신 겨울 옷들을 밝은 톤으로 선택해서 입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날이 점점 따뜻해지고 있는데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몸과 마음이 따뜻한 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